자, 오늘은 저번에 공지했듯이 수근관 증후군, carpal tunnel syndrome이라고 하는데, 일반인들은 손목 터널 증후군 이렇게 많이 인식을 하고 계시더라고. 아무튼 자, 수근관은 우리가 척추에 비하면 난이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지? 그게 중요하게 다루는 질환이 아니야. 특히 내 입장에서는 또한 치료 또한 간단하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검색을 <clears throat> 해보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운동하는 방법이 있고 수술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내한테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좀 많아. 근데 치료 효과가 있거든. 근데 왜 이게 치료 효과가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 나간다고. 실제 스트레칭을 하면 효과가 있거든. 근데 이걸 알고 이 스트레칭 운동을 한다든지 flex를 풀어나가게 되면 치료사가 흔들림이 없는 거야. 어떤 사람 빨리 낫고 어떤 사람은 천천히 낫는데, 근육이 풀리면 다 낫는다라는, 그지, 확신만 탁 있다면은 좀 더 많이 굳어 있기 때문에 회복 속도가 좀 늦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치료사가 흔들리지 않는다고. 근데 어떤 사람은 한 번만에 탁 나왔는데 어떤 사람은 두 번, 10번, 세 번, 뭐 10번까지 가는데도 안 나오면은 치료사가 혼돈을 일으키기 시작하고 자기 스스로 흔들린다고. 그래서 또 다른 치료를 찾아가고. 그래서 오늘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수근관 증후군, carpal tunnel syndrome이 왜 발생하는지, 또 근육을 풀면 왜 낫는지를 명확하게 마음속에 탁 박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먼저 이 해부학적 구조를 한번 보게 되면 이렇게 ulnar trochlea가 있고, 만약에 이런 반월뼈가 있어. styloid process지. 그다음에 radial head가 이렇게 있어서 넓은 면으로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그 radial tuberosity, ulnar tuberosity. 여기서 biceps brachii가 올라가고 brachialis가 올라가면서 elbow를 flexion 시키는 작용을 하게 되는데, 지금 우리 손목에 대해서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8개의 수근골, carpal bone이 있어. 그래서 이것을 그래서 carpal tunnel syndrome이라고 그래.
인체에는 있잖아. <clears throat> 뼈가 있고 그 위에 근육이 서로 크로스 방향으로 트라이앵글을 형성하면서 터널을 형성하는 게 몇 군데가 있어. 제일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이게 흉곽출구, thoracic outlet, 밑에는 쇄골이고 전사각근과 중사각근이 삼각형을 만들면서 터널을 만들어 주게 되고, 여기서도 biceps와 brachialis가 만나면서 이쪽으로 brachial artery와 radial nerve가 빠져나오는 터널 공간을 형성하게 되고, 서혜부에 있어서도 이 뭐라, 무슨 트라이앵글 해야지? 오금에서도 삼각 트라이앵글이 형성이 되게 돼 있어. sartorius와 내전근들에 의해 가지고, 그 밑에는 pelvis 골반 뼈에 의해 가지고 삼각 트라이앵글 형성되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서해동맥이 빠져, 복대동맥에서 서해동맥으로 빠져나오면서 하지로 혈액을 보내주게 돼 있어요. 사체를 해보면 여기에 실로 묶어 놨어, 동맥혈관에. 여기다 이제 포르말린을 돌려가지고 피를 다 빼낸 다음에 몸으로 돌려가지고 몸을 이렇게 방부시키는 작용을 해. 또 여기에도 여기도 여기도 터널이 있어. 그지? 그래서 ulnar, 여기를 뭐라지? 무슨 터널 신드롬이라지? 아니면 바깥에 또 하나 있고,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이 carpal tunnel이라는 게 또 있는 거야. 대부분은 근육에 의해 형성되지만 얘는 인대에 의해서 터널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런 터널이 이 탁 막히면서 신경학적 증상이나 어떤 통증을 유발하는 전체적인 질환들을 말하는지 아나? 아는 사람? 이걸 포착증후군이라고 그래. 포착증후군. 신경이 탁 잡힌다는 거야. Entrap. 이 entrap이 뭘 포획한다는 말이거든, 이게. 그래서 신경이나 이런 artery, vein 이런 것들이 탁 잡혀버리는 증상들을 말하는데, 대부분은 근육이지만 여기에서는 ligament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특징이 있는데, 여기 보면 뼈가 이렇게 주월, 삼각골, 요 위에 두상골이 있고, 그 밑에 그 다음 뭐지? 말해봐. 대소, 유두골, 유구골, 총 8개의 뼈가 이루어져 있고, 여기 엄지손가락에 metacarpal bone이 이렇게 5개의 뼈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엄지는 digital bone이 2개, 여기는 몇 개? 3개. 이게 해부학적 기본적인 구조야.
근데 여기에서 이제 터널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걸 좀 더 도형 좀 더 멋지게 그려보면은 이런 돔처럼 만들어지는 거지. 삼두, 대소, 유두, 유구골 이렇게 형성이 되고, 요 위를 ligament가 잡고 있는데, 그지? 이 flexor 뭐 aponeurosis라고 하지만 횡수근인대라 그래. 영어로는 어? Transverse carpal ligament. 약자 다음에 항상 점을 찍어 줘야 돼. 찍어주면 아, 이거 약어구나 라고 이해를 하게 되지. 횡수근 인대가 이게 좁아지게 되고 길이가 좁아지면서 이 돔으로 빠져들어오는 대표적인 median nerve가 여기서 포착이 되는 거야. Entrap. 그렇지. 그래서 이 median nerve는 이 세 손가락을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지? 어떤 사람은 네 번째 손가락 반이라고 하지만 통상적으로는 이 세 번째, 세 개의 손가락을 지배를 하게 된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손이 저리다라고 했을 때 세 손가락이 저리면 일단 정중신경에 의해서 median nerve가 압박되었을 가능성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뭐가 있을 것 같아? 또 다른 하나는 목에 6번 디스크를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팔이 저리다라고 했을 때, 아, 무조건 carpal tunnel syndrome입니다. 이런 스트레칭을 하세요. 뭐 초음파를 한다든지 도수치료사가 한다, 테이핑을 한다든지 했을 때 아무런 효과가 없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진단이 잘못된 거지. 목의 문제로 인해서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경추의 apply test를 통해 가지고 손가락 저림을 재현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치료 타겟을 목으로 옮겨야만, 그지? 이 환자의 손저림은 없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가 밴드에도 물었는데 이것은 원위부로 내려오는 모터가 손상이 되는 건데, 사실은 1차적으로 이 찌릿찌릿한 감각 손상을 일으킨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깊이와 관련이 있어. 깊이와. 그러니까 두께와 관련이 있어. 두께와. 그래서 감각신경과 하나의 신경을 절단해 보면 이렇게 두 개의 신경이 다 들어가 있거든. 이 안에. 이게 nerve, 노란색의 nerve라면 이 안을 딱 열어보면, 그지?
Sensory와 motor가 동시에 들어가 있는데 신경의 직경의 굵기가 얇은 신경이 먼저 손상을 당하게 되어 있고요. 회복 속도 또한 얇은 신경이 먼저 회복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motor보단 sensory 두께가 얇기 때문에 먼저 찌릿찌릿한 감각이 나타나게 되고, 이 포착되어 있는, entrap되어 있는 이것이 해제가 되지 않는다면, 그지? 이 상태가 이게 횡수근 인대가 좁아져 있다라고, 짧아져 있다라고 현대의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근데 인대가 짧아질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비수축성 조직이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근데 이제 퇴행이나 어떤 병변이 짧아질 수는 있겠지. 그죠? 모든 생명체들은 어떤 이렇게 있는데 이 상태가 해제가 되지 않는다면, 그지? 의사는 이걸 이제 절단을 해줘 버리게 되고, 도수치료사면 손을 이렇게 벌려주는, 릴리즈 시키면서 횡수근 인대를 계속 스트레칭을 해나가는 치료를 하게 되고, 초음파를 쏠 수도 있을 것이고, 충격파를 할 수도 있을 것이고, 뭐 테이핑을 할 수도, 여러 조치를 취할 수가 있을 것인데, 아무튼 이 entrap, 포착되어 있는 이것이 해제가 되지 않는다면 결국 sensory 다음에 뭐가 손상이 된다고? 모터가 손상이 되게 되면서 이 환자는 이후에 어떻게 되냐면, 모터니까 힘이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신경 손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위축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것이 탈신경 위축이라 한다. 탈신경 위축. 우리가 이 atrophy라고 했을 때 우리가 muscle strengthening exercise를 하는 경우는 atrophy 상태일 때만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나는 환자를 치료할 때 단 한 번도 근력 강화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는데, 유일하게 하는 게 vastus medialis를 선택적으로 강화시킬 때 그때 딱 하나의 질환에 대해서만 하고, 물론 안 해도 돼. Vastus lateralis 풀면 다 슬개건 정상적인 트래킹을 하게 되는데, atrophy 상태에서 생기는 병이 없다. 도수치료사들이 구사하고 있는 이 60개 질환을 치료할 때 함에 있어서 이 60개 질환 중에 그 어떤 질환도 atrophy 상태에서 질병이 온 상태가 없기 때문에 strengthening exercise를 통해서 병을 치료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이해되나요? 그래서 atrophy 상태는 non-use atrophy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탈신경 위축이라는 게 있어. Denervated atrophy. 그지? 그래서 탈신경 위축이라고 하는 것은 신경섬유에 muscle fiber가 있다면 이 안에 많은 근섬유들이 들어가 있는데 muscle belly에서 이것들의 직경이 줄어드는 거야. 쪼그라드는 거야. 그럼 전체적인 직경 또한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 안에 더 줄어들고.
그럼 이 안에 있는 muscle fiber를 hypertrophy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쪼그라 있던 muscle fiber, muscle belly 또한 이렇게 커지게 되는데 이걸 비대라 그래. Hypertrophy. 이때 이렇게 비대로 가려면 strengthening exercise를 하는데 그것은 저항을 줘야 된다. 저항은 체중을 이용할 수도 있고 웨이트 아령을 할 수도 있고 중력을 이용할 수도 있고 치료사의 힘을 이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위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직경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파워는 떨어지는 것은 기정사실이다. 그래서 atrophy 상태는 두 가지가 있는데 무용성 위축 상태에도 파워는 떨어지게 돼 있어. Strength power가. 그 다음에 denervated atrophy, 탈신경 위축이 돼도 파워가 떨어지게 돼 있어. 그 이유는 근육으로 신경신호가 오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야. 얘는 신경은 오고 있는데 근육이 작동을 안 돼, 근육을 이 작동을 못하게 기부스로 고정을 했다든지 아니면 장기 침상 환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는 노인성에 의해서도 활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노화에 의해서 물이 빠져나가면서 위축으로 갈 수도 있지. 그런 경우에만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 가지고 파워를 올릴 strength 비대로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것이고, 이 탈신경 위축이 왔다고 해서 손을 쥐는 악력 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비대로 가지 않는다. 어떻게 언제 비대로 갈 것 같아?
신경 압박이 풀릴 때.
그렇지. 그래서 신경 압박이 풀리고 신경이 근육으로 신경 신호가 계속 오게 되면 근육은 이제 작동을 하게 될 것이고 그때 비대가 이루어지는 것이야. 그래서 atrophy가 왔기 때문에 근력이 떨어진다 해서 무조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다고 해가지고 비대로 가는 게 아니다라는 거야. 그거는 non-use atrophy 상태일 때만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다. 체중과 저항과 치료사의 힘과 또는 중력을 이용해 가지고 그러면 살 빵빵하게 올라오지. 그래서 우리는 이제 탈신경 위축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 세 손가락이 저리는데 이게 볼록한 이 thenar muscle이라 하잖아. 모지구. Thenar muscle이 폭 빨려 들어가 버려. 이렇게. 어? 폭 빨려 들어가. 이게 median nerve가 신경 신호가 안 오기 때문에 이 손을 휘는 힘들이 작동을 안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질 때 힘이 자꾸 떨어져. 물건을 떨어뜨리기도 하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폭 들어가 버린다고. 그래서 빠르게 여기 포착되어 있는 median nerve를 release 시켜줘야만 thenar muscle로 신경신호가 오게 될 것이고, 그때 자연스럽게 자기가 환자들이 일상생활을 해 나가면 왼손과 똑같게 건복이 형성이 되는 muscle belly가. 그죠? 그 여기까지가 Carpal tunnel syndrome 이에 대한 1차적인 이야기고, 그러면 왜 이게 포착이 될까라는 거야. 그지? 왜? 그것이 원인이니까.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denervated atrophy가 온 거라고.
그럼 그 왜를 없애준다면 이 denervated atrophy는 해제가 되는 거 아니야. 그 왜를 찾아야 되는데 현재까지 그 왜에 대해서 현대의학이 이제 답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내가 아까 뭐라 했지? Palmaris longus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라고 포커스를 줘보라고 했는데, 우리가 그 전에 자, 이 횡수근인대가 짧아져 가지고 이 터널이 그냥 이렇게 터널이 이렇게 있다면, carpal tunnel이 있다면 요 위에 횡수근인대가 잡고 있는데 얘가 짧아지게 되면 터널을 좁게 만들게 될 것이고, 그럼 이쪽으로 통과해 들어오는 median nerve가 손상이 된다, entrap 된다는 건데, 그럼 치료는 이걸 늘리는 치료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의사는 이걸 절개를 해버린다고. 근데 절개를 했을 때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나는 잘 모르겠어. 근육이 지나가는 다 각자 경로들이 있고 이게 덮여 있는 그만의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거든. 이게 덮여 있지 않으면 근육들이 이탈을 하게 되는 상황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 또 이게 공간이 너무 열려짐으로 인해서 뭐 근육끼리의 어떤 충돌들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들이 아닌가. 그건 충분히 예측이 가능한 부분들이지. 근데 도수치료나 어떤 자가 운동을 보면 이걸 늘리는 운동을 하는 게 아니야. 근육을 늘리고 있어. 이게 호주에서 이야기, 세콜록의 주장대로 신경 가동술을 이야기한 거라면, 아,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납득이 간다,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일절 말도 없이 그냥 이렇게 따라 하세요라고 하고 있다고, 이게. 그래서 일반 국민들이 따라 하는 거야. 근데 효과는 사실 있거든. 근데 우리 물리치료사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입장에서 이게 명확하게 이해가 돼야 되는 부분들인 거야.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 횡수근 인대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온폭하게 되어 있는 이 손, 이렇게 돔처럼 되어 있는 이 부위에 연결되어 있는 횡수근 인대를 늘리려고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초음파를 한다든지 충격파를 쏜다든지 레이저를 한다든지 잘 안 되고, 물론 뭐 한다고 해서 해되는 건 아니니까. 내가 관심을 가졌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요 위로 흘러 들어오는 장장근이야. Palmaris longus. 자, 손목을 medial epicondyle에서 시작해 가지고 carpal tunnel을 통과한 다음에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모지 내전근, 장모지 내전근, 그 다음에 뭐 flexor digitorum profundus, superficialis profundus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Flexor, 뭐 digitorum minimi 뭐 이런 것들이 다 터널을 통과해 가지고 손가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유일하게 이 carpal tunnel 위를 지나는 하나의 근육이 있어. 그것이 장장근이라는 거야. 그래서 손가락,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약간 굴곡을 시켜보면 돌출돼 튕겨오르는 이 근육이 palmaris longus 장장근이라는 거야. 이 근육이 만약에 위쪽으로 짧아진 상태로 당기게 된다면은 요 carpal tunnel 위를 연결되어 있는 인대를 위쪽으로 끌고 올라오는 현상에 의해 가지고 이 관은 좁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palmaris longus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이 transverse ligament를 위쪽으로 끌고 오는 현수가 traction 시키는 힘에 의해 가지고 밑에 있는 돔의 형태의 관은 좁아질 수밖에 없다 라는 거 하나를 예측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palmaris longus를 지나서 metacarpal bone까지 오는데 이 근육이 짧아지게 된다면, 이를 지나가는 근육이 짧아진다면 이렇게 돼 있는 ligament를 누르는 압박력으로 작용한다는 거야. 이 힘줄이 짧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길이가 짧아지니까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여기서 이렇게 오고 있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carpal tunnel을 좁게 만드는, 결국 이렇게 넓어져 있던 것을 이렇게 좁게 만드는 힘으로 작용한다는 거지. 요 위로 인대 그냥 힘 muscle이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데 이 탕 짧아진다면 이 힘을 누르는 힘으로 작용하면서, 자, 이렇게 ligament를 이렇게 약간 밑으로 내리 누르는 힘으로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치료 타겟을 어디를 가져가야 하냐면 ligament가 아니라는 거야. bone도 아니고, bone은 아무 잘못이 없어. bone은 누군가 당긴 쪽으로 간 거야. 이는 이제 뭐라 해야 경첩처럼 인대가 서로 연결해주고 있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인대의 책임이 있는, 1차적인 책임이 있는 게. 그래서 인대를 물론 스트레칭 해주는 엑서사이즈를 해도 되지만 그보다 근본적인 것은 palmaris longus가 치료 타겟이 된다. 좀 일리가 있지 않나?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잘못해.
예, 하나의 의문점이 드는데, 그러면 저희가 손목 터널 그 증후군 테스트 할 때 손목 두 개를 붙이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때는 그 passive, active test가 아니고 passive test라서 근육이 힘이 작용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이 저림 증상이 나타나면 이 사람들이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그 우리가 테스트 부분 이제 Phalen test 맞나? Phalen test?
예.
팔렌이라는 사람이 아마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아무래도 passive로 이렇게 눌리다 보면 간은 좁아질 수밖에 없고 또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겠지. 이렇게 된다면 위는 벌어질 것이고 밑은 압박을 받는 건 상식에 가까운 부분들이기 때문에.
정상인들은 통증을 안 느끼고 거기가 좁아져 있는 사람들만 통증을 느낀다고 보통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데, 근데 저희가
그렇지. 그래서 정상인들도 시간이 계속 이제 1분, 2분 계속 이렇게 있다면 결국 median nerve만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동맥도 같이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저린 현상이 나타나겠지.
정상인도 나타난다면 그러면 그 테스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는 생각이에요.
아니야. 신경이 자극을 받고 있을 때, 자, 약한 자극에도 찌릿찌릿한 tingling pain이 나타나게 돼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이 ulnar nerve에 탁탁탁탁 치면 전기가 찌릿찌릿 통하는 경우도 있는데, 건강할 때는 잘 안, 찌릿찌릿한 감이 안 나타나고 예민해질 때는 약간만 손상해도 찌릿찌릿 한다고. 우리가 이러한 걸 tingling pain이라고 하는데, tingling pain이 나타나는 것은 두 가지야. 하나는 신경이 손상됐을 때, 그 다음에 신경이 손상이 끝나고 이제 Waller 변성이 마무리된 다음에 다시 재생을 해 나오게 되는데, 말초신경은 하루에 1mm씩 자연재생이 되기 때문에, 근데 자연재생이 될 때 다시 tingling pain이 나타나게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신경이 손상됐다면 여기를 치료사 탁탁탁 치면 찌릿찌릿 저리잖아. 이 신경이 이제 눌려져 있다라는 거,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거고, 완전히 손상이 되고 나면 때려도 저림이 안 나타나게 돼 있어, 실제로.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회복이 되어 올 때, 이게 절단이 됐다는 생각을 해보면, 칼에 베어 있다든지 톱에 날아가 버렸다든지 유리병에 절단이 됐다 했을 때, 회복이 될 때 다시 만지면 찌릿찌릿 한다든지 환자가 또 표현을 하기도 하고, 그때 치료사 다시 테스트 해보면 명확하게 칙칙 나타나거든. 그래서 그때는 아, 회복이 되고 있구나 라고 이제 인식을 할 수 있는 거죠. 아무튼 이게 entrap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신경이 지금 약간 미세하게 손상이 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신경이 자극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의 이러한 자극에 의해서도 빠르게 그 tingling pain이 이제 재현이 되게 되는 것들이고, 일반인이라 하더라도 이 상태를 계속 지속을 시켜준다면 결국 신경이 눌릴 수밖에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때 다시 찌릿한 증상이 나타난다.
예.
찌릿하든지 아니면 동맥혈관에 의해서 마비가 되는 리한 증상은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장장근이 주 타깃이라면 어쨌든 장장근이고 그 주변에 지나가는 그 flexor muscle들이 wrist flexor muscle들을 타겟으로 했을 때, 그럼 반대로 저희가 스트레칭 할 때 flexor 스트레칭을 할 때 그때도 그러면은 왜냐면 그때 근육이 늘어나면서 늘어나지 못하는 압박력에 의해서 신경이 눌려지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 인대가 더 눌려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 또 신경 그 통증이 더 나타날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아. 우리가 이게 이제 이걸 늘려버리잖아, 그죠? 그러면, 우리는 치료 타겟을 palmaris longus로 가져갔지만은, 모든 flexor들이 다 늘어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모든 혈관 다 늘어나, 모든 동맥, 모든 신경, 그 median nerve까지 늘어나게 되는데, 셰클록의 주장을 보면은 신경 가동술의 원리를 보면, 이게 포착이, 신경이 이렇게 어떤 외부 물질에 의해서 신경이 포착이 되어 있다면 신경이 자극을 받잖아. 그러면 우리는 상식적으로 이걸 열어야 되잖아. 포착이 되어 있는 이걸 열어야 되는데, 얘는 가만히 두고 얘를 신경을 당겨 버리게 되면은 신경이 회복이 된다라는 게 세클록의 1차적인 가장 큰 주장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 정도의 어떤 길이의 신경이라고 했을 때 이걸 탄성이 있는 신경을 더 늘려버린다면 직경이 어떻게 되는 게, 그렇지. 직경이 좁아지기 때문에 터널이 좁아져 있다 하더라도 nerve 자체 더 좁아져 버리기 때문에 이 터널을 쉽게 통과하게 되고 그때 신경이 회복이 된다라고 하는 게 원리야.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터널이 원상복구되지 않으면 또 눌릴 것인데, 그를 예측해 보셨는데 현재까지 원인을 명확하게 설명 못 하지만 회복이 돼버려, 사실은. 이런 것들 또 우리가 tenosynovitis 이런 것들 있잖아. Tenosynovitis도 tendon sheath가 싸고 있고 그 안에 tendon이 들어가 있게 되는 이런 움직임이 일어나게 되는데, trigger point, 아니 trigger finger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예인데, 얘를 넓힌 게 아니야. 우리 치료사가 어떻게 얘를 넓히노? 여기 염증이 tendon sheath 염증이 생기는데 여기를 계속 마사지를 하면 더 부어버리기 때문에 터널은 더 좁아지거든. 이걸 놔두고 머슬이나 힘줄이나 신경을 더 당겨버리는 거야. 그 tendon이 되는 거야, 사실은. 당겨버리면 직경이 줄어들기 때문에 tendon sheath에 염증이 생겨서 좁아진 구멍이지만 머슬을 당겨버림으로써 tendon이 직경이 줄어들게 되고 그 좁아진 근육을 아예 tendon sheath 안을 계속 통과 움직임이 일어나게 돼, 정상적인 움직임이 일어나게 되면서 손상이 회복이 되더라. 아직은 나도 명확하게 이해는 안 돼, 사실은. 그래서 nerve mobilization technique을 하면 nerve뿐만이 아니라 tendon도 싹 다 늘어나면서 직경이 줄어드는 효과에 의해 가지고 치료가 되더라라는 것이 나의 임상 경험이다. 자세한 건 세콜로한테 한번 물어봐야 된다, 거기. 자, 됐지?
예.
그렇지. 그래서 이제 단순히 아, 이렇게 하니까 회복이 되더라 라고 해가지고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명확하게 이제 그래서 palmaris longus의 shortening에 의해 가지고 transverse carpal ligament를 누르는 힘으로 작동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concentric으로 당겨 들어갈 때 이 ligament 위쪽으로 빨려 올라가는, 끌고 올라가는 현상에 의해서 터널이 좁아지는 것들 때문에 median nerve가 손상이 될 수가 있더라. 그래서 오직 palmaris longus를 풀어냄으로 인해서 터널을 넓혀 줄 수가 있고 그 속을 통과해 들어가는 median nerve가 손상이 되지 않을 것이다. 그지? 이렇게 이제 확신을 갖는다면 치료사가 치료하는 흔들림이 없을 것 같아. 됐습니까? 그러면 됐다, 여기까지. 끝. 하고.